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국제지질자원 인재개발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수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첨단 산업 분야에서는 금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론에 자주 나오는 희토류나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이런 금속들을 말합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는 이런 광물 자원을 찾아내고 어디에 얼마나 있는지를 평가하고 어떻게 광물의 성분으로부터 금속을 빼낼 수 있는지를 연구합니다. 요즘에는 자원 탐사나 지하수 연구에 또 드론을 많이 활용하는 연구들이 수행이 되고 있고요. 이외에 지진이나 산사태, 지반 함몰과 같은 지질재해 연구 분야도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연구원에서는 기초연구 분야도 꾸준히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백두산 화산 활동 연구나 화석 연구, 또 지질도 작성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방사능 폐기물의 심지층 처분이나 이산화탄소 지중 저장, 또 행성 연구 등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질자원 분야에서의 데이터의 활용과 머신러닝, 인공지능을 이용한 연구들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 연구 분야의 큰 꼭지는 자원순환인데요. 석탄재와 같은 폐기물로부터 지오폴리머라는 물질을 합성하는 연구를 합니다. 현재는 광물 처리 공정에서 맨 마지막에 나오는 잔여물로부터 인듐, 게르마늄, 코발트 같은 이런 핵심 희귀 금속을 추출한 후에 최종적으로 남는 이제 잔여물에서 지오폴리머를 합성하는 연구를 또 호주의 국책연구기관인 CSIRO와 공동으로 기획하는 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광석의 품이나 광물로부터 금속을 추출하는 공정의 효율성을 평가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제가 연구부서에 있다가 여기 국제지질자원 인재개발센터로 옮긴 후에는 국내외 전문가 대상 교육과 또 학생을 포함하는 일반인 대상 교육, 그리고 중소기업 지원 교육을 총괄하는 업무를 맡아보고 있습니다. 지오는 지구나 토양을 뜻하죠. 즉 지오폴리머는 지구 구성 물질로부터 합성이 되는 비정질 상태의 거대한 고분자 덩어리이고 단단하게 굳어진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오폴리머의 성분은 기본적으로는 실리콘, 알루미늄, 산소, 그리고 나트륨이나 칼륨과 같은 알칼리 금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멘트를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고요. 시멘트에 모래와 굵은 골재를 섞은 것을 우리가 시멘트 콘크리트라고 부르고 건물을 짓는 데 사용을 하죠. 지오폴리머에도 모래와 굵은 골재를 넣으면 지오폴리머 콘크리트가 돼서 건축에 시멘트 콘크리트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석탄재로 만드는 지오폴리머에 관한 한 저는 감히 저희 실험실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오폴리머의 품질은 압축 강도로 대표가 되는데 저희 연구실에서는 약 150메가파스칼 가까운 압축 강도까지 나왔었고요. 전 세계적으로 석탄재만을 원료로 해서 만드는 지오폴리머가 100메가파스칼 이상의 압축 강도를 달성한 그 실험실은 저희 연구실 외에 단 한 곳이 유일한 정도거든요. 지오폴리머를 제조하는 비용은 시멘트를 제조하는 비용보다 많이 싸지는 않지만 우리가 시멘트의 환경 비용, 즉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를 생각을 해본다면 꼭 경제 논리만 내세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 산업은 전기차로 현재 굉장히 적극적으로 갈아타고 있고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전기차가 훨씬 비싸지만 소비자들은 전기차를 사죠. 같은 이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석탄재와 같은 폐기물을 대량 재활용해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게 되면 석탄재를 매립하는 비용과 같은 환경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시멘트는 이제 소성 과정, 고온에서 이제 태우는 과정이 필요한데 지오폴리머에서는 이 소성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시멘트 콘크리트와 비교하면 이산화탄소 배출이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시멘트 산업에서의 탄소 중립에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는 다양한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복잡한 또 역학관계도 있고요. 결국 나를 지키는 유일한 사람은 나 자신이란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분의 선택과 지지가 저를 성장시켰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을 얼마나 많이 정직하고 정당하게 확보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부분이 아마 일반적으로는 여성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어려움일 건데요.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또 타협하고 합의에 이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출산과 육아 제도를 잘 활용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하지만 내가 누리는 혜택으로 인해서 주변의 동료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걸 항상 명심하시고 반드시 감사의 뜻을 표현하기를 바랍니다. 과거처럼 여성이 남성화되어야 한다는 때는 지났습니다. 여성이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조직의 다양한 견해와 가치관을 더해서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단순하고 소박합니다. 인재개발센터장으로서는 개발도상국에 대한 교육기부가 가장 중요한 임무입니다. 그리고 미래세대 교육과정에서는 초중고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과학을 암기 과목이 아닌 의문, 가설, 관찰, 실험, 또 논리적 추론, 결론 이 과정을 거친 과학적 유산이라는 것을 스스로 체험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온라인 공개 강좌를 좀 체계적으로 갖춰서 비대면 시대를 대비하고 싶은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연구원으로서는 지오폴리머를 보다 깊이 연구하고 싶습니다. 지오폴리머의 매력은 다양한 용도 개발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만 아직도 제가 모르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UST KIGAM 캠퍼스의 대표 교수로서는 우리 캠퍼스에서 학위를 받은 졸업생 6분이 우리 연구원의 선임 연구원으로 재직 중이시거나 또 우리 연구원을 거쳐서 대학 교수로 지금 재직을 하고 계신데요. 더 많은 졸업생이 우리 연구원의 선임 연구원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면학 분위기가 잘 조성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SNS를 하지는 않는데 블로그를 좀 시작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로그에 일간지에 실었던 저의 컬럼과 또 제 연구 분야 얘기 이외에 제가 직장에서 여성으로서 겪었던 일들, 보고 들었던 것들, 배운 점, 느낀 점, 또 후배 여성들을 위한 조언 이런 것들을 좀 써보면 어떨까 합니다. 아직은 구상만 하고 있고 시작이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